네, 현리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5단원으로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생산과 소비의 공간이라고 해서요. 그 첫 번째로 자원의 의미와 자원 문제라는 파트를 중단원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중에서 이제 소단원 오늘은요, 간단하게 자원의 특성과 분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원의 특성과 분류 학습 목표부터 알아볼 건데요. 자원의 의미와 특성을 알고 이를 분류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 단원에서는요, 자원의 의미가 무엇인지 알아보고요, 자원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고 자원을 분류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자원의 의미와 특성입니다. 자원은 자연물 중에서 일상생활과 경제활동에 쓸모가 있고 기술적, 경제적으로 이용이 가능한 것을 자원이라고 합니다. 기술적으로 개발하여 사용할 수 있는 자원을 기술적 의미의 자원이라고 하는데요. 기술적 의미의 자원은 지금 현재 연구 개발되고 있는 단계, 뭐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지는 않은, 조금만 더 있으면 사용할 것 같은 이제 그런 의미의 자원이고요. 경제성이 있어 상업적으로 널리 이용되고 있는 자원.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 현재 우리가 어떻게 하고 있는, 이용하고 있는 대부분의 자원이 바로 경제적 의미의 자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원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자원의 특성은 옆에 보듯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가변성과 유한성과 편재성이 있는데요. 가변성은 과학기술의 발달이나 경제적 수준, 문화적 배경에 따라서 자원의 가치가 달라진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석유를 봤을 때요. 석유는 현재 매우 매우 중요한 그 에너지 자원이지만요. 과거에는 그냥 검은 물에 불과했습니다. 심지어 과거에는 약으로 쓰이기도 했거든요. 자, 이렇게 자원의 의미는 바뀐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대부분의 자원은 매장량이 한정되어 있어서 고갈되지요. 자, 이런 것들을 바로 자원의 유한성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요. 이런 자원들 또한 보면 대부분 지역적으로 고르게 분포하고 있지 않고요. 일정 지역에 집중적으로 분포하는 편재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원은 고갈되고요. 자원은 또 어떤 나라에만 편재되어 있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자원을 무기화하는 자원 민족주의가 나타나서 국제적인 갈등을 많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옆에 보게 되면요, 이런 자원을 무기화해서 이제 우리가 수입을 해야 되는 나라들, 그런 나라들에게 어떤 압박을 가하는 수단. 그래서 우리가 오일 쇼크라는 것이 70년대에 두 번이나 1차, 2차 있었거든요. 이런 것들이 이제 대표적인 자원 민족주의의 어떤 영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자원 이용의 변화인데요. 산업혁명 이전에는 주로 이렇게 땔감을 많이 썼죠. 그러다가 산업혁명기에는 우리가 석탄을 굉장히 많이 이용했었고요. 그리고 19세기에 들어오면서 엔진이 개발되면서요, 우리가 석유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와서는요, 재생자원을 이용한 어떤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것들이 많아졌죠. 자, 여러분, 자원은 우리 유한성이 있다 그랬죠. 자원의 유한성으로 봤을 때 특히 화석 에너지들의 이 어떤 고갈 시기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석유는 앞으로 한 40년 정도밖에 못 쓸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석탄 한 200년 후에 고갈될 것 같고, 천연가스는 한 60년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자원을 우리가 아껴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실정이죠. 그리고요, 이런 석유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 석유는 모든 나라에 고르게 분포하고 있지 않아요. 우리나라에도 이제 거의 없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 보게 되면은 중동 지역에 석유가 굉장히 많이 분포하고 있지요. 아프리카 북부 지역, 그리고 영국은 북해 연안 이런 곳이 되겠고요. 또 아프리카 이제 이런 북부 지역들, 또 중부, 그다음에 중국에도 꽤 많은 석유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 중남미 지역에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봤을 때 우리가 자원의 무슨 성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편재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런 유한성과 편재성을 가지고 바로 자원 민족주의로 연결이 된다 그랬죠. 자, 이 그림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여러분 아실 겁니다. 자, 이번에는 자원의 분류입니다. 자원의 의미를 볼 텐데요. 자원의 의미는 좁은 의미의 자원과 넓은 의미의 자원이 있는데, 좁은 의미의 자원이 바로 우리 지리에서 주로 다루는 자원인데요. 철광석, 석탄, 석유와 같이 천연자원을 좁은 의미의 자원이라고 합니다. 근데 넓은 의미의 자원은 이런 천연자원뿐만 아니라 그 나라가 가지고 있는 사회제도, 조직, 전통, 그 다음에 뭐 노동력, 기술, 창의력 같은 것들, 인적자원, 문화적 자원 이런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해서 넓은 의미의 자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요, 자원은 밑에 우리가 보게 되면은 사용량에 따라서 고갈되는 비재생 자원과요, 사용량과 무관한 재생 자원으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는요, 재생 수준이 어떤 사용량이라든가 또 투자하는 정도에 따라서 달라지는 중간 단위의 자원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우리 이 한번 사용하면 완전히 사라지는 고갈되는 대표적인 자원이 바로 화석연료가 되겠죠. 우리 앞에서 살펴봤듯이 석유, 석탄, 천연가스가 바로 여기에 해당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 지금 보면은 비재생 자원과 재생 수준이 어떤 어느 정도 우리가 재생이 약간 가능한 거기에 가운데 정도 걸쳐서 식물, 동물, 어류, 삼림, 토양이 있는데요. 뭐 대표적으로 이제 어류를 보자면요. 우리가 한번 우리 고등어라든가 꽁치라든가 이런 생선들을 잡아서 먹으면 고갈되죠. 하지만 그 생선이 바다에서 계속 있게도 할 수 있죠. 산란기 때는 잡지 않는다던가 아주 어린 고기, 치어일 때는 잡지 않으면 그 바다에 계속 그 어족 자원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용량과 투자 정도에 따라서 어느 정도 재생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비금속 광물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이제 석회석이라든지요. 자, 우리 고령토라든지요. 자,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비금속 광물이 되겠는데요. 이런 것들은 또 우리가 어느 정도 재생할 수 있는 거죠. 그 대표적으로 금속 광물은 철광석이 있겠죠. 그 다음에 구리, 뭐 텅스텐 이런 것들이 있겠습니다. 이런 것들 또한 우리가 어느 정도 재생이 가능하다는 거죠. 자, 근데 이제 무한한 재생이 되는 것들, 태양광, 조력, 수력, 풍력 이런 재생에너지를 이용해서 우리가 요즘에 최근에는 에너지를 얻고 있죠. 근데 대기와 물은 무한정으로 우리에게 공급되는 것 같지만 물도 어떤가요? 너무 오염이 되면 물로서의 가치가 이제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즘 반 걸쳐 있는 겁니다. 그리고 자료 2번에 보게 되면은 우리나라의 그 주요 자원들의 가치 연수가 나와 있는데, 가치 연수라는 것은 지금의 어떤 수요로 계속 우리가 사용한다면 어느 정도까지 우리가 사용할 수 있나 되는 건데요. 우리 석회석과 고령토 같은 것들이 뭐 106년, 뭐 37년 이렇게 남아 있고요. 철광석과 구리는 우리나라에 거의 지금 남아있지 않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네, 탐구활동입니다. 탐구활동 이제 풀면서 마지막 정리를 할게요. 자, 우리 자원의 가변성을 보여주는데, 자, 이건 뭐냐면 원래는 석탄이라는 것이 굉장히 경제적 의미의 자원이었다가 최근에는 이 석탄의 매장량이 이제 줄어들고요. 더 깊은 곳에 가서 캐내다 보니까 비용이 굉장히 많이 높아졌죠. 그러면서 경제성이 어떻게 됐습니까? 경제성이 매우 낮아지면서 이제 폐광이 되는 일이 발생하게 되죠.
자, 그러면서 이제 무슨 의미의 자원으로 넘어가게 되는 건가요? 기술적 의미의 자원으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 석탄의 운명을 우리가 이 신문기사에서 보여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료 5번은 자원 민족주의에 대한 설명을 또 보여주는 겁니다. 자, 자료 6번은 자원의 분류를 이렇게 사용에 따라서 고갈되는 비재생 자원과 그 다음에 투자 정도에 따라서 재생이 어느 정도 가능한 자원과 그 다음에 무한하게 쓸 수 있는 재생 자원, 이렇게 우선 나누고요. 거기에 A 같은 경우는 기술적 의미에 있다가 경제적 의미로 들어온, B 같은 경우에는 경제적 의미였는데 우리가 이렇게 기술적인 자원으로 넘어간 것들, 이런 것들 찾으라는 거죠. 그래서 4번은 바로 요 B에 해당하는 거죠. 바로 4번 요 B가 바로 석탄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A 같은 경우가 과거 석유가 지금은 경제적 의미의 자원으로 돌아온 어떤 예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석유는 과거에 어떤 만병통치약이나 주술 이런 종교 행위에 쓰였거든요. 그러다가 등불의 연료로 석유를 사용하다가 이런 분별 증류법 같은 것들이 개발되기 시작하면서 또 이런 기술이 점점 좋아지면서 대규모로 우리가 정유를 할 수 있게 되면서 지금 우리가 쓰는 이런 석유 제품들이 나오게 됐죠. 자, 그리고 C 같은 경우에는요. 대표적으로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텅스텐 같은 것들이 대표적으로 이 C에 해당합니다. 석탄과 비슷한 조건이에요. 경제성이 사라진 거죠. 자, 그리고 우리 최근에 쓰고 있는 태양광, 풍력, 조력 이런 것들은 과거에는 솔직히 좀 기술적으로만 가능했지 경제성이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 경제성이 있는 자원으로 들어오면서 우리가 실생활에서도 지금 현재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번에 자료 2와 자료 5를 살펴보면서, 자, 우리가 자료 2와 자료 5를 보게 된다면 유한성을 보여주는 거고요. 어떤 특정 지역에 이제 있으면서 자원 민족주의에 대한 이야기를 보여주는 거죠. 네, 그래서 한번 내용을 정리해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한번 정리해서 학습을 마쳐봤는데요. 여러분들 한 번 더 꼼꼼하게 읽어보면서 정리했으면 좋겠습니다.